안녕하세요. 오늘은 거실 아트월 시공에 대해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모아 명쾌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 질문입니다. 거실 아트월 시공에 가장 적합한 재료는 무엇일까요?
거실 아트월에는 천연 대리석, 인테리어 패널, 그리고 우드 소재가 많이 사용됩니다. 내구성과 인테리어 분위기를 고려해 적절한 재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. 거실 아트월 시공에 걸리는 기간과 비용은 어느 정도일까요?
시공기간은 아트월 크기와 디자인 복잡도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. 비용 역시 선택한 재료에 따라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다양하니 참고하세요.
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. 아트월 시공 후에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?
대리석 아트월은 물과 중성세제로 부드럽게 닦아주세요. 패널이나 우드 소재는 먼지를 자주 제거하고 필요시 가끔 광택제를 발라 관리하면 오래도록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
지금까지 거실 아트월 시공에 대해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세 가지와 답변을 전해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